Good Bible English. 네, 이번 시간에도 영어 성경 시편 읽기 함께 하겠습니다. 영어 성경 읽으면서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시편 십오 편 말씀 역시 다윗의 시입니다. Lord, who may dwell in your sacred tent? 여호와여, 누가 may dwell, 살 건가요? Dwell, 거주하다, 살다란 뜻입니다. 누가 살 건가요? 어디에? In your sacred tent. Sacred, 성스러운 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sacred tent, 성스러운 장막이므로 우리가 성막 또는 장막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Lord, who may dwell in your sacred tent? 여호와여, 누가 주의 장막 안에 살 건가요? 주의 장막 안에 살 자가 누구입니까? Who may live? 누가 살 건가요? On your holy mountain. Holy, 주의 성스러운. 역시 holy도 성스러운. 그래서 성스러운 산이므로 우리가 주의 성산이라고 이렇게 많이 표현하죠. Who may live on your holy mountain? 누가 주의 거룩한 산에 살 건가요? 자, 이렇게 누구입니까? 그렇게 살 자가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그거에 대한 대답을 또 이 뒤에부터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사람은 누구냐면 the one, 이런 사람입니다. 계속 설명해주는 말을 whose, who, whose. 자, 이런 사람이라고 계속 계속 설명해주고 있어요. 하나의 긴 문장으로 연결됐는데 같이 읽어볼게요. The one whose walk is blameless. 자, 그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 여기서 명사니까 걸음, 발걸음으로 해석하셔야죠. 자, 어떤 사람이냐면 whose walk, 그의 발걸음이 is blameless, 떳떳한 사람입니다. blame 할 게 없으니까 떳떳한 이란 뜻이죠. 그의 걸음이 떳떳한 사람. 그리고 who does what is righteous. 자, 그리고 행하는 사람입니다. 무엇을 행하는 사람? What is righteous. 의로운 것, 의로운 일을 행하는 사람. Who speaks the truth of their heart. 그리고 말하는 사람이죠. The truth, 진실. From their heart. 마음으로부터 진실을 말한다는 거는 그 마음에서 진심으로 진실을 말한다는 거죠. Who speaks the truth from their heart. 자, 그리고 또 다시 연결해서 말해주죠. 자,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두 문장을 연결하면 대등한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해서 말해주는 겁니다. Who speaks the truth of their heart. 그 마음으로부터 진실을 말하는. 그래서 whose tongue utters no slander. 그의 혀가 utter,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Utters no slander. Slander, 우리가 중상모략한다고 이야기하죠. 자, 그 뜻입니다. Slander, 중상 또는 모략. 자, 그런데 no니까 그의 혀가 모략을 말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그의 혀가 남을 헐뜯는 말을 하지 않고.
Who does. 자, 그리고 행하는 사람인데요. 무엇을 행한다? No wrong. 잘못된 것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죠. To a neighbor. 이웃에게. 이웃에게 잘못을 행하지 않고. 자, 또 and로 연결되죠. Cast no slur on others. Slur. 누명이고요. Cast slur on 하면 누구에게 누명을 씌우다라는 뜻입니다. Cast는 뭔가 이렇게 던지고 씌우는 거죠. Cast slur on. 누구에게 누명을 씌우다. 자, 그런데 no라는 단어가 있으므로 부정문이 되죠. 그래서 cast no slur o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누명을 씌우지 않는. 이웃에게 잘못을 행하지 않고 뭔가 해를 끼치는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누명을 씌우지 않는 그런 사람이다. Others는 other people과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좀 더 other people을 줄여서 간단하게 말하고 싶을 때 others. 자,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의 장막에 거하는 사람, 주의 성산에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문장이 끝나지 않았죠? Who despises a vile person. Despise. 경멸하다라는 뜻입니다. The one who despises a vile person. 자, 어떤 사람이냐면 경멸하는 사람이에요. 누구를 경멸해요? A vile person. Vile. 시편에 굉장히 자주 나오고 있는 단어인데요. 아주 나쁜이에요. 극도로 나쁜, 극도로 나쁜, 비도덕적인 이란 뜻도 있습니다. 악한 사람을 경멸하는. But, 그러나 honors. 또 이런 사람은 존중하는, 존경하는. But honors those who fear the Lord. Those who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Those who 다음에 동사 표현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뭐뭐 하는 사람들로 해석하시면 돼요. Those who fear the Lord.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을 honors, 존중한다 라고 했죠. Who despises a vile person, but honors those who fear the Lord. 자, 그러면서 또 다시 또 연결. Who keeps an oath. 맹세를 지키는 사람이라는 거죠. Oath, 맹세, 서약 또는 선서라고 할 때 우리가 oath 이 단어를 씁니다. Oath. Keeps an oath. 맹세를 지킨다. Even when it hurts. 심지어 그것이 아플 때에도, 아프더라도. 자, 그래서 본인이 뭔가 아프더라도, 손해를 입더라도 약속한 것, 서약한 것은 지키는 그런 사람. 그리고 and does not change their mind. 맹세는 지키면서 그의 마음은 바꾸지 않는.
And does not change their mind. 손해보더라도 맹세는 지키며 does not change, 바꾸지 않는 무엇을? Their mind. 그들의 마음은 바꾸지 않는. 그리고 또 내용을 연결합니다. Who lends money. 돈을 빌려주는 누구에게? To the poor. 불쌍한 사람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without interest. 이자 없이. 자, interest는 여기서 이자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자를 받지 않으면서 불쌍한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는. Accept는 뭔가 받아들이다, 받다라는 뜻이죠. 무엇을 받냐면 a bribe, 뇌물입니다. 자, 그런데 does not이죠. Who does not accept a bribe. 뇌물을 받지 않고 against the innocent. 그 죄 없는 사람들에 대항하여. 그러니까 죄 없는 사람들에 대항하여 맞서서 뇌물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죄 없는 사람들을 억울하게 만드는 그런 뇌물을 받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Whoever does these things, whoever 누구든지. 자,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죠. 그래서 동사하는 누구든지, 이러한 것들을 하는 누구든지 will never be shaken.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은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역시 다윗의 노래입니다. Keep me safe, my God. 나의 하나님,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Keep me safe. 나를 지켜주소서. For in you. 자, for는 어떤 이유를 나타내는 연결사, 접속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For in you. 하나님 안에서 I take refuge. 내가 피합니다. 내가 주께 피합니다. 라는 뜻이죠. Take refuge in 까지 연결하면 어디 어디에, 누구에게 피난하다, 피하다 라는 뜻입니다. 위안을 얻다 라는 뜻도 있고요. 자, 그래서 I take refuge in you. 원래는 이 문장이 맞는데 하나님 안에서, 여호와 안에서라는 이 표현을 먼저 말했죠. 더 강조하기 위해 in you, for in you I take refuge. 하나님 안에서 내가 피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께 피하기 때문입니다. I say to the Lord. 내가 여호와께 말합니다. You are my Lord. 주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Apart from you. Apart from은 어디로부터 떨어진 거죠. 자, 그러므로 apart from 뭐뭐 외에는, 누구를 제외하고는 이란 뜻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 없이는 apart from you, I have no good thing. 나에게 좋은 것이 없습니다. 주께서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를 떠나서는 나에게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I have no good thing. I say of the holy people. Say of. 자, 여기는 of로 연결됐죠? 뭐뭐에 대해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I say of the people. Holy people, 성도들을 뜻하죠. 성도들. 제가 성도들에 대해 말합니다. 어떤 성도들? Who are in the land. 이 세상에 있는.
세상에 있는 성도들에 대해 말합니다. Who 다음에 동사가 나오잖아요. 자, 근데 이 people, holy people을 꾸며주는 문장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who, 사람을 꾸며주는 문장이 올 거니까 who로 연결하고 그 뒤에 바로 동사가 오면 동사는 앞에 있는 명사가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이 세상에 있는 성도들에 대해 말합니다. 자, 뭐라고 말하냐면 다음 표를 보시고요. They are the noble ones. Noble, 고귀한, 숭고한 이란 뜻이죠. They are the noble ones. 그 사람들은 숭고한 자들입니다. In whom, 그들 안에서 is all my delight. 나의 모든 기쁨이 있습니다. They are the noble ones in whom is all my delight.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뒤에 동사가 나오니까 동사하는 사람들로 연결하세요. 자, 그런데 이건 전체 문장의 주어에 해당하죠. Those who, 어떤 사람들, run after other gods. 다른 신들을 쫓는, run after, 누구를 따라가다 라는 뜻이죠. 쫓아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외에 다른 그렇게 우상으로 삼는 신을 우리가 소문자 G로 표현합니다. 다른 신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will suffer more and more. Suffer, 고통받다 라는 뜻이죠. 더욱더 많이, more and more 강조해 준 거죠. more 한 번 더 써서 더 더 많이, 더욱더 많이 고통을 받을 겁니다. I will not pour out libations. Pour out, 쏟다, 쏟아 놓다라는 뜻이죠. 근데 쏟지를 않을 겁니다. I will not, I will not pour out. 뭐뭐 하지 않을 거다. 어떤 나의 의지를 표현할 때 will not 할 수 있어요. 꼭 미래라기보다는 will을 쓰면 주어의 의지를 표현할 때 will을 씁니다. 자, 그래서 will not이니까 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쏟아놓지 않을 겁니다. Libations. 그 과거에 신에게 따르던 술을 우리가 libations라고 합니다. 바치던 술, 신주라고 하죠. 신주. I will not pour out libations of blood. 저는 피의 잔을 쏟지 않을 것입니다. To such gods. 그런 신들에게. 하나님 외의 신들에게. Or take up their names on my lips. 또는 뭐뭐 하지 않을 거다. Take up, 올리다. 그들의 이름을 on my lips. 제 입술에 올리지 않을 것입니다. 피의 잔을 바치지도 않고 그리고 그 우상의 이름들을 입술에 올리지도 않을 것이다. Such gods, 그런 우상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Lord, 여호와여, You alone, 여호와만이, 주님만이 my portion, 나의 재산이 되십니다. Portion, 재산, 기업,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죠. Lord, you alone are my portion. Alone을 썼으니까 여호와만이, 주님, 여호와만이 나의 기업이 되십니다. And my cup, 그리고 나의 잔이 되십니다. You make my lot secure. Lot은 여기서 뭐 땅이나 부지를 뜻합니다. Secure, 안전한. 여호와께서 나의 재산을 안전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라는 뜻이죠. Secure, 안전한, 확실한 이란 뜻입니다. You make my lot secure. 여호와께서 나의 재산을 안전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The boundary lines have fallen for me. Boundary lines, 경계선을 뜻하죠. 자, 그래서 땅, 나의 땅이라는 건 나의 재산. 나를 위해 떨어졌다는 것은 나에게 그 땅에 경계선이 이렇게 주어졌다는 거고요. 어디에? In pleasant places. 아름다운 곳들에 주어졌습니다. 주께서 주신 땅이 나에게 주어졌는데 아름다운 곳에 주셨습니다. Surely I have a delightful inheritance. 정말로요. 제가 아주 좋은 유산을 받았습니다. Delightful inheritance, 유산, 상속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으니까 내가 그 유산을 받았다 라는 뜻입니다. I will praise the Lord. 내가 여호와를 찬양할 것입니다. 자, 어떤 여호와시죠? Who counsels me. 주께서는 나에게 조언을 해주십니다. Counsel, 조언, 상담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렇게 나에게 모든 것을 잘 알려주시는 하나님. Even at night, 심지어 밤에도, 캄캄할 때에도 My heart instructs me. 내 마음이 나를 가르칩니다. Instruct, 가르치다 라는 뜻이죠? 내 마음이 가르친다는 것은 어둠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심으로 내 속에서 나에게 갈 길을 알려주신다 라는 뜻이죠. I keep my eyes always on the Lord. Keep my eyes on 하면 누군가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있는 거죠. I keep my eyes always on the Lord. 내 눈을 항상 주님께 둔다라는 것은 내가 항상 주를 내 앞에 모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I keep my eyes always on the Lord. With Him. 주님과 함께합니다. At my right hand. 나의 오른쪽에. 나의 오른손 쪽에니까 나의 오른편에 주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I will not be shaken. 나의 오른쪽에 주께서 함께 하시니까 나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Therefore, my heart is glad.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and my tongue rejoices. Rejoice. 아주 기뻐하는 거죠.
내 혀가 크게 기뻐한다는 것은 내가 기쁨의 말을 한다는 거죠. Therefore my heart is glad and my tongue rejoices. My body also will rest secure. 내 몸도 어떻다? Will rest secure. 쉬는데 secure. 안심하고 쉰다는 것은 네, 내 마음, 내 몸도 안심할 것입니다. 안전할 것입니다. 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내 마음과 내 혀와 내가 하는 언어와 내 몸이 이럴 것이다. 자, 왜냐하면 because you will not abandon me. 왜냐하면 주께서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Abandon to the realm of the dead. Realm, 영역, 어떤 범위를 뜻합니다. The dead, 죽은 사람들이죠. 죽은 자들의 영역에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들의 영역은 지옥을 뜻하죠. 주께서 나를 지옥에 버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Nor, 뭐뭐도 아닌 거죠. 주께서 나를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고 또 뭐 하지도 않을 것이다. Nor will you let your faithful one see decay. 자, 주께서는 허락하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Nor, 이 부정어가 먼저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주어와 will이 도치가 됐습니다. 자, 해석은 Nor will you let your faithful one. 주께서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자, 주의 신실한 자, 주의 거룩한 자. 그래서 faithful 또는 holy라고도 나와 있는데요. 거룩한, 신실한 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주의 거룩한 자가 see decay, 멸망을 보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decay, 쇠퇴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의 거룩한 자가 멸망을 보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이 기쁘다. You make known to me. 주께서는 나에게 알려지도록 만드십니다. 무엇을? The path of life. 생명의 길. Path는 길이죠. 자, 그래서 생명의 길로 해석하시고요. 자, 그래서 원래는 you make the path of life. 자, 이 목적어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순서가 바뀌었어요. 주께서는 나에게 알려지도록 하십니다. 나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무엇을? The path of life. 생명의 길을. You will fill me. 주께서는 나를 채우실 것입니다. 채우다. 무엇으로? 기쁨으로. With joy. In your presence. 주의 앞에서. In your presence. 주의 앞에서. You will fill me with joy in your presence. With eternal pleasures. Eternal, 영원한 pleasures, 즐거움이죠. 영원한 즐거움으로. At your right hand. 주의 오른편에. With eternal pleasures at your right hand. 영원한 즐거움이 있을 것입니다. At your right hand. 주의 오른편에는. 자, 이렇게 시편 십육 편까지 영어 성경 읽기 같이 해봤습니다.
Lord, who may dwell in your sacred tent? Who may live on your holy mountain? The one whose walk is blameless, who does what is righteous, who speaks the truth from their heart, whose tongue utters no slander, who does no wrong to a neighbor and casts no slur on others, who despises a vile person but honors those who fear the Lord, who keeps an oath even when it hurts, and does not change their mind, who lends money to the poor without interest, who does not accept a bribe against the innocent. Whoever does these things will never be shaken. Keep me safe, my God, for in you I take refuge. I say to the Lord, You are my Lord, apart from you I have no good thing. I say of the holy people who are in the land, they are the noble ones in whom is all my delight. Those who run after other gods will suffer more and more. I will not pour out libations of blood to such gods or take up their names on my lips. Lord, you alone are my portion and my cup, you make my lot secure. The boundary lines have fallen for me in pleasant places, surely I have a delightful inheritance. I will praise the Lord, who counsels me, even at night my heart instructs me. I keep my eyes always on the Lord. With him at my right hand, I will not be shaken. Therefore my heart is glad and my tongue rejoices, my body also will rest secure, because you will not abandon me to the realm of the dead, nor will you let your faithful one see decay. You make known to me the path of life, you will fill me with joy in your presence, with eternal pleasures at your right hand.